저는 스스로를 가끔 외계인 엄마라고 부릅니다. 대한민국 엄마들이 흔히 가는 길과는 조금 다른 길을 선택했기 때문이죠. 오늘은 아이들과 집에서 공부하며 느낀 점, 그리고 사교육 현장에서 알게 된 것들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저는 올해 중학생이 된 딸아이와 오 학년 아들을 키우고 있는데요. 아이들의 공부를 위해 직접 사교육 현장에 뛰어든 엄마이기도 합니다. 처음엔 두 아이의 사교육비가 너무 부담스러워 다른 방법을 찾게 되었고, 그 과정에서 독서의 힘을 알게 되었어요. 결국 제가 직접 독서 교육을 하게 되었죠. 저희 아이들은 전 과목을 집에서 공부하고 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사교육을 오래 한 아이들과 저희 아이들 사이에 차이가 하나둘씩 보이기 시작했어요. 얼마 전 칠세고시라는 말을 들었는데요. 물론 입시 경쟁이 치열하니 일찍 시작해야 한다는 의견도 있죠. 하지만 부모의 손길이 필요한 시기에 모든 걸 사교육에 맡기는 건 곱씹어 볼 문제라고 생각했어요. 저희 아이들은 한글부터 집에서 가르쳤어요. 시중에 나오는 문제집이나 동영상 자료를 활용했죠. 처음엔 엄마 주도 학습으로 시작했고 지금은 조금씩 자기 주도 학습으로 바꿔가고 있어요. 우리만의 공부 방식 속에서 자기만의 색깔도 가지게 되었죠. 덕분에 비록 점수는 같아도 친구들과 확연한 차이점을 가지게 되었어요. 저희 아이들과 달리 일찍부터 사교육을 받은 아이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었어요. 문제를 잘 푸는 아이도 개념에 대해 물어보면 말로 설명하는 걸 어려워했어요. 평소 문제를 이해하기보다는 외워서 풀었기 때문이죠. 학원에서는 공부량을 문제집 몇 장 또는 몇 권을 풀었는지로 판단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 아이들은 개념을 이해하는 게 아니라 문제를 외워서 빨리 풀어야만 하죠. 문제만 잘 풀면 되지 개념이 뭐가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개념을 정확히 알아야 응용 문제나 심화 문제를 풀 수 있어요. 반복된 문제는 잘 풀지만 새로운 유형 앞에서는 멈춰버렸어요. 사고력 훈련이 부족하기 때문이죠. 이건 단순히 아이의 능력 문제가 아니라 공부 방식의 문제였어요. 사고하는 힘을 기르기보다는 손에 익은 문제만 반복하게 만든 결과인 거죠.
학원을 다니는 아이들은 늘 과제에 시달려요. 그래서 대부분의 아이들이 학원 숙제를 끝내면 공부도 끝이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진짜 공부는 배운 걸 자기 것으로 만드는 과정에서 이루어져요. 복습도 하고 모르는 걸 찾아보고 다시 정리하는 그 시간에서 실력이 자라거든요. 숙제만 해내는 아이는 결국 자기 주도적인 힘을 기르기 어려워요. 스스로 배우려는 힘은 길러지지 않죠. 사교육에서는 선행학습으로 늘 앞서가다 보니 궁금증을 느낄 틈이 없어요. 배움은 호기심에서 시작되는데 그 즐거움을 놓쳐버리는 거죠. 이 즐거움을 경험하지 못한 아이들은 새로운 지식을 배우는 걸 그저 해야 하는 일로만 받아들이게 돼요. 수업을 진행하다 보면 질문하기를 주저하는 아이들도 많아요. 모른다는 걸 드러내기 싫어하거나 심지어 뭘 모르는지 정확히 모르는 경우도 많죠. 저 역시 그랬어요. 주입식 교육의 가장 큰 한계죠. 진정한 공부는 질문에서 시작돼요. 질문의 답을 찾는 과정이 공부고 꼬리에 꼬리를 무는 질문이 사고를 확장시키죠. 하지만 지금의 아이들은 질문이 아닌 정답을 강요받고 있어요. 현재 사교육에서 이루어지는 대부분의 학습이 정리된 자료를 통해 정답을 찾는 방식으로 진행되고 있어요. 정답만 찾는 공부에 익숙하다 보니 새로운 질문을 던지거나 창의적인 생각을 하는 훈련이 부족할 수밖에 없죠. 그나마 독서 수업에서는 자신의 생각이나 의견을 묻는 질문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럴 때면 몰라요, 그냥요 라고 대답하는 아이들이 많아요. 특히 질문을 만드는 과정이나 정답이 없는 활동을 하는 걸 정말 힘들어했어요. 어린 시절 호기심이 많아 끊임없이 질문을 쏟아내던 아이들이 왜 이렇게까지 되었을까요? 사교육 현장에서 많은 아이들을 만나며 깨달았어요. 아이들의 공부 방식이 결국 사고력과 태도를 바꾼다는 것을요. 중요한 건 아이가 어디서 공부하느냐가 아니었어요. 스스로 배우는 힘과 호기심을 지켜주는 것. 그게 어른들이 해줘야 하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자녀의 평가자가 아니라 배움의 동반자가 되어주세요. 그것이 아이와 부모가 함께 행복해질 수 있는 길이 될 거예요.